제가 삼십억을 왜 잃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이천십육 년 해외 주식 투자를 시작해 이천이십 년 코로나 특수를 타며 자산이 크게 불어났습니다. 일억 원이었던 투자금은 일억 원, 이억 원, 사억 원과 같이 이 배수로 늘어났어요. 불행히도 그 즈음 제 건강이 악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삼 년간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다 보니 몸이 망가지더라고요. 오래 다녔고 정년을 보장해주는 회사였지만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판단하에 아내와 상의 끝에 퇴사를 결정했습니다. 건강 회복이 급선무였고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 일단 쉬기로 했죠. 그런데 막상 겪어보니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었다고 해서 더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요. 하루 종일 붙어 있다 보니 서로에 대한 스트레스가 쌓이고 일을 미루며 다투기 일쑤였습니다. 아내와 많은 대화를 나눴지만 같은 상황이 반복되었고 서로의 입장 차이는 좁혀지지 않았어요. 아내는 제가 가정에 좀 더 충실하기를 바랐지만 저는 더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고 생각했죠. 당시 자산은 십오억 정도였던 것 같아요. 아내와 다툴수록 돈에 대한 집착은 더 강해졌습니다. 어리석게도 더 많은 돈을 벌면 아내와의 관계도 좋아질 거라 믿었죠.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을까 고민하다 주식 담보대출을 알게 되었어요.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했는데 문제는 대출로 주식 투자를 하자 수익이 더 커진 거였죠. 마치 돈을 찍어내는 자판기라도 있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점점 액수가 불어나 나중엔 억 단위로 대출했습니다. 대출 규모가 커지면서 자산도 계속 늘어났어요. 기존 순자산은 이십억이 되었고 대출로 만든 순자산이 십억을 넘어섰죠. 그렇게 총 삼십억이 넘는 순자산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삼십억이 넘는 순자산을 가졌지만 행복하지 않았어요. 주가가 오를 때마다 아드레날린이 솟구쳤지만 그것도 잠시뿐이었죠. 아내와의 다툼은 계속됐고 저는 삼십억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백억을 목표로 잡았어요. 돈에 대한 자신감이 생기니 지출도 늘어났어요. 주변 가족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필요해 보이면 나서서 돈을 줬습니다. 대출도 눈덩이처럼 불어났지만 더 벌면 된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자산이 사라질 때는 정말 순식간이더라고요. 시장엔 늘 악재가 있었지만 정말 예상치 못한 악재들이 겹치기 시작했어요. 주가와 환율이 동시에 떨어지며 전에 없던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대출로 자산을 키웠기에 하락 속도가 남들보다 일 점 오 배는 더 가팔랐어요. 몇 달을 버티지 못하고 반대매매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평생 일하지 않아도 될 만큼 돈이 많았는데 이제는 반대매매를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된 거죠. 삼십억이었던 순자산은 이십억이 되더니 급기야 오억까지 떨어졌어요. 미국 주식 투자하며 밤을 새워본 적이 없었는데 이때는 정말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재산이 영원이 될 수도 있다는 공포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어요. 순자산이 오억 남았을 때 아내와 상의했어요. 지금이라도 다 팔면 오억은 건질 수 있지만 잘못되면 영원이 될 수도 있다고요. 우리 부부는 지금 다 팔면 다시는 이전처럼 큰 돈을 모으지 못할 거라 판단했어요. 그래서 더 버티기로 했죠. 제 인생 최악의 결정이었습니다. 주가는 계속 내려갔고 순자산이 일억 정도 남았을 때 원금만이라도 지켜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남은 주식 대부분을 매도해 대출을 거의 다 갚았습니다. 대출을 갚으니 마음은 편해졌지만 제가 매도하자마자 주가는 마법처럼 반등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피눈물 나는 순간이었죠. 그렇게 삼십억이 다시 일억이 되었습니다. 대출 없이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 대출로 인해 현실이 되더라고요. 마치 영화 나비 효과처럼 사소한 실수와 결정들이 모여 엄청난 태풍을 만들고 그 태풍이 제 재산을 모두 휩쓸어 갔죠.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꿈만 같아요. 그 많은 돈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대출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입니다. 저는 그나마 운 좋게 원금은 건졌지만 더 안 좋은 상황의 분들은 원금은커녕 대출만 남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원금이라도 남은 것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내와의 관계는 삼십억이 있을 때보다 지금 훨씬 좋아졌어요. 그래서 돈 없는 지금이 더 행복하고요. 돈이 우리를 편하게 만들어주지만 동시에 더 탐욕스럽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탐욕을 제어하지 못하면 돈보다 더 중요한 것들을 잃게 되죠. 이 경험을 통해 인생의 교훈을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특히 돈의 위험성에 대해 절실히 깨달았어요. 어쩌면 이런 교훈을 얻지 못한 채 바로 백억을 벌었다면 돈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들을 모두 잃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마 그랬을 겁니다. 혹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이 계신다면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